여기 칠판을 보실까요? 이 계약, 우리나라 말은 잘 드러나지가 않는데 영어로 스캇 한 개신교 목사님이면서 신학교 교수였던 그 양반이 개종하면서 이제 이 계약에 대해서 연구를 해가지고 그 책에도 이렇게 말을 해놨어요. 계약은 contract하고 커버넌트가 있어요. 이 contract는 미국에서 사용될 때 물건을 매매할 때, 계약할 때, 집을 사고 팔 때 그때 쓰는 단어가 contract래요. 이것은 하나의 매매, 서로 이렇게 계약을 하는 거. 근데 이, 이 커버넌트는 인격적이래요. 그러니까 그 혼인 계약 할 때 이 커버넌트래요. 인격이 서로 완전하게 서로 주고받을 때 인격 대 인격이에요. 커버넌트는. 이 contract는 뭐가 하자가 있으면 다시 반품되고 뭐 리콜되고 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안 할 수도 있어요. 취소할 수 있어요. 포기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커버넌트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한 번 딱 맺어지면, 한 번 부부가 되면 끝까지 책임을 져주는 게 이, 이 계약의 개념입니다. 그런 계약이라는 거예요. 이 십계명을 통해서 하느님과 인간들이 맺은 계약은, 이 십계명의 계약은 이 커버넌트라는 것입니다. 이런 계약의 개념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계약을 체결할 때는 어떻게 체결한 줄 아십니까? 새를 잡아요. 새를. 큰 새를 잡아가지고 이 날개죽지 양 사이로 머리를 반, 정확히 반으로 가릅니다. 그럼 피가 떨어지겠죠? 이 떨어진 피를 양쪽 길에 이렇게 넣고 계약 당사자가 서로 지나갑니다. 이게 계약 체결이에요. 지금 이렇게 사인하지만 그때 당시는 이 중대한 계약, 인격 대 인격, 이 커버넌트의 계약은 그렇게 체결했어요. 절, 서로에게 절대적이에요. 이것을 어기면 그 뜻은 뭐냐? 만약에 이 계약을 어기면 이렇게 절단날 줄 알아라. 이 새, 이 새처럼 이렇게 절단날 것이다. 아주 절대적이에요. 그러니까 계약이라는 것은. 하느님과 인간이 맺은 계약, 시나이산에서, 호렙산에서 맺은 계약이 바로 이 커버넌트랍니다. 이렇게 아주 절대적인, 서로에게 절대적인 계약이에요. 혼인 계약처럼. 이천육십일 항 계명은 계약 안에서 그 완전한 의미를 얻게 된다. 성서에 따르면 인간의 윤리적 행동은 계약 안에서 그리고 계약을 통해서 그, 그 본래의 모든 의미를 드러내게 된다. 그러니까 윤리적 모든 행동은 계약 안에서 드러난대요. 그래서 우리가 고해성사를 볼 때 이 십계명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고해성사 볼거리가 없습니다.
십계명에 대한 교리를 사람들이 몰라요. 그러니까 일, 한 분이신 하느님을 훈송하라. 이거는 아는데, 이것은 교리받을 때 외워가지고 아는데 그 내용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성사를 볼 때 내가 어떤 죄를 지었는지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죄를 고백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고해성사할 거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랜만에 일 년에 한 번 성사 보는 것도 힘들어가지고 판고성사 보라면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데 하고 막 짜증을 내요. 예. 그러잖아요. 자매님들 남편한테 당신 성사 봐야 되니까 내가 뭔 죄를 지었고 안 돼. 그러는 거가지고. 당연합니다. 십계명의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이게 우리의 윤리적인 모든 것이 들어있거든요. 행동 양식과 삶의 방식이 이 십계명 안에 녹아있는데 이 천주교 신자는 이 십계명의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어떤 죄를 지었는지도 모르고 바로 그러기 때문에 어떤 것을 고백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용서받을 것이 없는 거예요. 죄를 지은 것이었기 때문에. 여, 여기에 이 비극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아주 아주 심각한 비극이에요, 이것은. 사람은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죄만큼은 용서받을 길이 없다 그랬잖아요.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죄가 뭡니까? 이 세상에 성령이 오시면 이 세상의 죄를 꾸짖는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죄의 가르침을, 우리가 받은 십계명의 정신, 양심을 바로 잡아주고 죄를 꾸짖는다 그랬는데 이 십계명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덮어버렸기 때문에 죄를 죄가 아니라고 생각해버린 거예요. 성령을 거스르는 거죠. 죄를 지었는데 죄가 아니라고 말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거스르는 것이 되죠. 그래서 모든 죄는 용서받을 수 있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죄만큼은 용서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병자가 나는 병 안 걸렸어 말해버리면 그 병은 치유할 길이 없듯이, 분명히 심각한 병이 있어요. 그런데 의사를 거절해요. 나는 병, 나는, 나는 병이 없어 라고 끝까지 의사를 거절해버리면 그 병은 영원히 나설 길이 없듯이, 그러니까 십계명에 대한 무지는 결국은 하느님에 대한 무지로 연결되고 죄에 대한 감각의 상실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시대는 좋은 게 좋은 것, 그냥 회개 없는 신앙생활을 원하기 때문에 십계명에 대해서는 도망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냥 하느님 사랑이면 됐지. 아니, 사랑이면 다 해결되는 것 아니냐. 왜 자꾸 십계명 십계명 해가지고 사람을 올가매느냐, 이렇게 부정적으로 해석해버립니다. 왜 자꾸 계명 얘기해가지고 나를 깝깝하게 만드냐.
이렇게. 그래서 한 사랑인데 왜 자꾸 율법주의자처럼 마치 이제 예수님이 그렇게 비난했던 율법주의자로 이제 매도를 해버리는 거예요. 결국은 이제 살짝 덧칠해가지고 십계명 율법주의 이렇게 딱 살짝 덧 색깔을 칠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그 사람 마음에 안 들면 빨갱이, 빨간 색깔 딱 칠해버리면 그 사람은 완전 영원히 매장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빨간색 딱 칠해버립니다. 십계명 율법주의 딱 색깔 칠해버렸어요. 그래서 십계명 이제 강조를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가르치는 사람도 십계명을 강조하면 율법주의자처럼 비춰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두려움에서 싹 지나가 버립니다. 하느님의 사랑이니까. 예. 이런 함정, 논리의 함정에 사실 많이 빠져 있죠. 그러니까 오늘 그래서 얼마나, 이게 얼마나 중요한 강의입니까? 그래서 이 강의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강의인지 몰라요.